센터 오늘 대학로 팀에서 발표입니다. 근데 대학로 팀에서도 오늘 조금 편찮으신 분이 두 분이 계셔서 한 분은 또 디스크로 오늘 당일날 입원을 하시게 되셔가지고요. 오늘 김계인 팀장님이 좀 마음고생이 있으셨는데요. 오늘 그래서 노창학 팀장님께서 조금 처음에 강의를 좀 맡아주셨고요. 그러면 노창학 팀장님 강의 먼저 듣겠습니다.
예, 오늘 저는 그 기사라고 하는데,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떤 주제로 그 준비를 할까 좀 생각을 했는데요. 애터미 사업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품을 판매하는 사업도 아니고, 저는 이제 쉽게 표현하자면 동업자를 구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이제 새로운 파트너를 모실 때 저희하고 저하고 한번 사업을 같이 한번 해보시죠라는 말로서 설득을 하는데, 그러니까 동업자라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업을 진행을 할 때 동업자 구하는 게 그리 쉬운 일은 아니죠. 그만큼 어려운 일이 분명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동업자를 잘 구하시면 동업자는 물론이고 저도 사업이 큰 성장을 갖게 되는 건데, 이 사업의 동업자를 구하는 일에 있어서 내가 지금 애터미 사업을 어떤 설계로 또 어떤 미래 비전을 가지고 사업을 준비했는지를 한번 다시 한번 본인들 모두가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 사업에 대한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을 잘 모르는 그런 신규 파트너를 모실 때 어떤 내용을 가지고 그 설명을 해야 될지 설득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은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공동의 어려운 부분이자 좀 해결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편하게 어제 제가 이제 그 김계임 팀장님 말씀을 듣고 제가 흑기사를 좀 하고자 했는데 막상 시간은 한 10분 정도 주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간단하면서도 좀 쉬운 내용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요즘 제가 제일 그 관심을 가졌던 부분이 지난 1월 12일부터인가 그 약 3일 정도를 미국 LA에 있는 LA에 아니 아니 라스베가스에서 CES 2024 이런 그 AI하고 또 거기에 관련한 여러 가지 이제 그 첨단 기술에 대한 부분을 전 세계 유망한 회사들이 다 나와서 이제 그 자기 회사의 제품도 설명을 하고 또 자기 회사에 대한 미래 비전도 발표하는 그런 일이 있어서 틈틈이 뉴스를 보면서 보다 보니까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각광받거나 아니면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그 유심히 보게 됐습니다. 근데 그 보는 과정에서 보니까 이야, 이런 것들이 다 애터미 사업에 대한 그 연관성이 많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간단하게 이제 키워드 부분을 말씀을 잠깐 드리자고 하면 일단은 그 디지털 헬스케어 부분이 핵심 키워드로 나와 있고, 그리고 robotics, 또 automobile, 또 generative AI, 또 one device AI, 그리고 net zero 이렇게 해가지고 첫 글자를 따서 DRAGON이라는 그런 그 삼성 경제연구원에서 이제 핵심 키워드로 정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 애터미하고 이렇게 그 연관성을 지어서 생각해 보는데, 저는 이제 제일 먼저 현재 전 세계적으로 제품 생산에 있어서 과거에는 우리가 4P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네 가지 P로 이렇게 구분했는데, 물론 제품은 우리 유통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제품인데요. 제품 생산하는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생산 원가를 줄이기 위한 무한 경쟁도 하고 또 무인 공장화 되고 있죠. 로봇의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이것은 진즉부터 우리 박강윤 회장님이 추구하고자 하는 부분이라 매우 일맥상통한 얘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이 당연히 애터미하고 지금 현재 이런 부분들이 잘 맞아떨어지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기술 개발이 굉장히 활발히 되는데 이것도 역시 굉장한 발전을 이루는데 거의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새로운 개념의 그런 기술들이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우리 그 애터미에서도 헤모힘이나 또는 화장품에 관련해 가지고 첨단 생명공학적인 기술이 이미 적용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애터미에서 조금 더 우리가 좀 앞으로 기대할 만한 부분들은 이런 생명과학적인 신기술을 담고 있는 새로운 제품들이 앞으로 많이 그 애터미에 들어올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 아주 급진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게 이 딜리버리, 그러니까 물류 관련한 딜리버리 신기술인데 요즘 뭐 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드론이 엄청나게 발전을 해서 세계적으로 굉장히 그 경쟁이 치열한 곳이 이 드론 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그 택배 배달 기술이라는 것이 굉장한 발전을 이루는 것 사실인 것 같아요. 그것을 역시 애터미에서 제일 먼저 새로운 기술로 도입을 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지금 시대는 언어를 따로 배워야 되나라는 생각을 해볼 만큼 지금 그 각 나라의 그 다른 언어들을 소통하는 그런 기술들이 엄청나게 발달이 돼 있죠. 그래서 그것은 AI나 또 지금 굉장히 전 세계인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챗 GPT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소통에 있어서 이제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소통에 있어서 어려움은 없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당연히 애터미에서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한 원서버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데 있어서의 다른 나라 사람들하고의 소통은 이제는 아무 문제도 없고 개인적으로 해외에 나가서 영업을 한다 하더라도 문제는 없는 시대에 현재 살고 있기 때문에 애터미하고 잘 맞는 부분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애터미라는 회사는 그 생산자하고 플랫폼을 갖고 있는 본사와 회원 간에 그 이익을 공유하는 그런 시스템이어서 현재 그 지금 시대를 상생의 시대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정의로운 보상이 그것을 통해서 이익 공유를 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산자이든 플랫폼을 운영하는 그 운영자이든 또 회원이든지 간에 이 부분은 앞으로 누구든지 받아들이는 거에 무리가 없을 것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다시피 저도 이 부분은 굉장히 마음 든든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카피가 불가한 그런 기적의 회사라고 애터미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이제 몇 번의 그 윤용성 그 1호 사업자 그분 임페리얼 그 님의 강의를 옛날 그 초기에 회장님하고의 관계라든지 애터미 사업의 초기 목격을 하신 분으로서 얘기를 들어보면 너무 기적 같은 일이 기적 같은 우연과 겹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 경영자이신 박강희 회장님은 거의 불가사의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이 또 나올 수 있을지 그거는 아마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회사가 천년 운영하고 유지도 가능할 거다. 좀 욕심을 냈나요? 100년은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제가 공을 하나 더 올리긴 했는데 유지가 가능한 그리고 회원이 주인인 회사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어요. 그래서 애터미 사업을 처음 잘 모르는 분들한테 이런 설명을 분명히 하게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한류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한류의 범위가 굉장히 넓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뭐 K-드라마로부터 시작이 돼서 K-팝, 또 K-무비, K-뷰티, K-푸드. 근데 이제 그 한류를 분석한 그 여러 가지 평가를 보게 되면 지금 현재는 한류가 신한류라고 해가지고 네 번째 성장에 올라와 있다라고 이렇게 그 서울대학교에서 분석한 걸 제가 본 것 같아요. 근데 그걸 통해서 논문을 통해서 잠깐 보면 그 한류라는 게 지금 앞으로 지금 현재로는 이제 문화까지 넘어가 있어서 그 K 한글, 이 문자도 글로서 그 한글이 세계 모든 분들한테 관심을 받고 있는 문자로 발전이 됐고, 그 전 세계적으로 그 문자 이용률 발전 비율이 가장 높은 게 그 한글이라고 합니다. 하여튼 그런 것을 보게 되면 그동안에 잠깐 잠깐 뭐 여러 가지 중간중간에 그 과연 한류가 계속 지속 가능할 것인지 계속 이어나갈 것인지에 대한 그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시각도 많이 있었는데 그 과정을 계속해서 넘어와서 현재에 이르는 거 보면 지금 한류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되고 있는 기간이 한 20년 정도 됐는데 이것에 잘 맞아떨어지는 게 이게 그 계속해서 그 한류는 새로 탄생되고 있고 이제는 문화에다가 글자까지 이렇게 발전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도 우리가 애터미가 세계화하는 거에 큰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류를 이렇게 구분해서 이렇게 낸 걸 보면 1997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뭐 H.O.T 보면은 보아, 대장금, 겨울연가, 또 별에서 온 그대, 또 싸이, BTS, 뭐 중간에 태양의 후예, 또 미나리, 기생충, 하여튼 뭐 그 발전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 K-컬처, 한류에 대한 부분들이 이어나가고 있는 거에 애터미가 이제 그것을 이어받아서 도약하는 그런 시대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애터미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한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저 나름대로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조금 더 보충해서 사업을 잘, 애터미 사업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 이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알려서 사업의 동업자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자본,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뭐 석유가 한 방울도 나지 않는다. 그리고 물자가 이렇게 많이 여유가 있는 나라도 아니고 땅도 이렇게 넓은 나라도 아닌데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거의 필사적인 몸부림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 한류도 어떤 그 기획사의 그 대표되는 사람이 하는 얘기는 한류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게 K-드라마, K-팝 이런 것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한국이란 나라에선 더 이상 먹고 살기 어렵기 때문에 그야말로 필사적인 몸부림에 의한 먹고 살기 위한 부분이 세계로 진출하는 큰 원동력이 됐다고 얘기하는 걸 보면서 저도 그거 공감을 하는데, 애터미도 똑같이 우리가 이제 물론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을 더 우리 사업의 파트너로 모셔야 되겠지만 우리 해외로 또 많이 나가서 이런 하는 것도 반드시 필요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도 지금까지 잘 되고 있는데 앞으로도 잘 될 건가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이런 것을 만들어 봤고요. 그 동업을 권유하는 그런 아주 같은 비중으로 우리가 사업을 권유하고 파트너를 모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오늘 간단하게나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팀장님, 너무너무 중요하고 유용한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너무 도움이 되었고요. 저는 너무 관심 있게 잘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CES에서, 그러니까 삼성에서 이제 그 CES 쇼를 해서 요번에 나온 거를 기반으로 그렇게 문구를 만들었고, 이렇게 나눠져서 뭐, 당연히 연구하는 팀이 있겠죠. 그거가 있었다는 게 참 대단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1년에 제일 중요한 이제 그런 정보나 전기, 전자 쪽에 유명한 게 이제 그 라스베가스에서 하는 CES 쇼하고 독일 하노버에서 열리는 세빗 쇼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저도 한 20년 전에 두 쇼를 다 가봤는데 그 당시에는 진짜 라스베가스 가면은 제일 너무너무 많고 좋은 부스는 다 필립스 아니면 소니에서 다 장악하고 있었거든요. 어마어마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몇 년 있다가 이제 저희 삼성과 LG가 이제 그거를 판도를 바꿨다라는 얘기는 들었는데 아마 요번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그런 정말 큰 쇼에 가면은 우리나라가 정말 장악하고 있다라는 우리나라 기업이 장악하고 있다는 게 네, 너무너무 보기 좋은 일인 것 같고요.
예,
거기에 저희 애터미도 같이 이 한국 기업이 들어가고 있는 거에 이제 당연하게 같이 성장하고 있다라는 게 너무 마음이 뿌듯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너무 좋은 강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네.